보이지 않는 구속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인간의 갈망은 시대와 문명을 초월해 이어져 왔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자유를 만끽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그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자유는 종국에는 방종과 파멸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에게로의 자유를 통해 진정한 회복과 평안을 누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이 더 자유롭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사실 그들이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반드시 또한 동시에 하나님께로 돌아올 자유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자유를 택하며 살아갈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서에서 말씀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곧 회복이고 구원의 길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사는 자유를 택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타락에 이르렀습니다. 호세아는 이 사실을 지적하면서도 오늘 진정으로 회개함으로 통해 하나님께 돌아올 자유를 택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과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과 민족의 파멸이라는 위기 속에서도 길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길을 내시고 반드시 그 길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시며 치셨으나 싸매시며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할 그 길입니다. 이 선택의 길은 갈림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길은 샛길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걸어가야 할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진정한 길, 진정한 자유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당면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사람들이 돌아오는 행위를 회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거역하는 삶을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 예술, 교육 속에 그 길을 따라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오늘 종지부를 찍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살아갈 때만이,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만이 죄를 거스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삶이 자유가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처럼 하나님께로 가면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우리는 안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그렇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랜 죄로 인해 극복되지 않는 똑같은 패턴 속에 우리는 때로는 좌절하곤 합니다. 그때에도 우리는 좌절하지 말고 우리를 향하신 여전히 우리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고쳐주시겠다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그 발걸음을 주님께로 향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회복을 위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찌르셨으나 낫게 하시고 치셨으나 싸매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스라엘과 그 백성이 파멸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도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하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에도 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께로 이르는 도구이지 우리의 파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돌아온 아들 탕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탕자는 자신의 몫을 미리 달라고 그 아버지에게 요청하고 그것을 받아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 사는 삶이 진정으로 자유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방탕한 삶의 끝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돼지 열매를 먹으면서 먹이를 먹는 그 신세가 되었을 때 그는 자기의 잘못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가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잘못된 선택의 길을 깨닫고 이제 아버지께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그가 염치 없이 아버지의 집에 갔을 때 아버지는 그를 꾸짖거나 그를 내치거나 어떠한 것도 하지 않고 두 팔 벌려 그를 받아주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진정한 자유를 찾아 나온 자들에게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가면 참된 회복이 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죄에 빠져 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방식이 무엇입니까? 오늘 주시는 말씀 속에서 호세아는 백성을 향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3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리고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호세아서에서의 이 하나님을 아는 앎이란 단순히 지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내면적인 성찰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알 뿐만 아니라 그 성품을 닮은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평, 하나님의 진실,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삶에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그것을 구현해내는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길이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는 진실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회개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 고백은 공허하고 그들의 삶은 진정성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찾았고 돌아가겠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악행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형식의 예배, 형식적인 위선적인 예배를 혐오하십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백성들의 피상적인 고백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절망스럽게 만듭니다. 아직도 에브라임과 유다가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진정으로 깨닫지 못합니다. 철저함과 진정성이 없는 그들의 인애는 아침에 보이다 사라지는 구름 같다고, 쉬 없어지는 이슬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위선과 거짓으로 탐욕을 감추려는 희생 제사가 아니라 인애, 하나님의 헤세드, 불변의 사랑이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감추기 위하여 번제를 드리고 희생 제사를 얼마나 많이 드렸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증하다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핵심인 하나님의 헤세드 인애는 빠져있는 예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빠져있는 예배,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지식이 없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두고 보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들이 심판받는 이유가 제사를 잘못 지내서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이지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이거는 예배 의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비둘기를 드리고 양이나 소를 잡아들이지 않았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부재가 이들의 심판의 이유였다라는 것입니다. 고백은 쉽지만 삶은 쉽지 않습니다. 참회의 기도를 통해 고백하는 것은 쉽지만 삶 속에서 진정으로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바라시는 것, 여호와를 알되 힘써 알라라고 하시는 것, 제사보다 인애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바라시는 것, 그것은 우리가 본질적인 삶을 회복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전 삶을 통해서 그것이 드러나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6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불성실한 회개와 구체적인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는 했지만 실제로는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길르앗은 악행의 본거지가 되었고 제사장마저 폭력을 일삼았습니다. 심지어 성읍마다 피가 가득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다 거룩한 백성이라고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앎과 삶이 빠진 예배는 우상 숭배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탐욕에 빠진 신앙은 복음을 왜곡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형식적인 예배, 피상적인 고백으로 끝나지는 않습니까? 진정한 회개는 변화된 삶을 담아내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는 입술로만 회개하고 하나님 저 왔어요 할 것이 아니라 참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담아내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진정한 삶의 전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우리의 행동이 주님을 닮기를, 우리의 관계 속에 있는 우리의 모습이 주님을 닮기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마음에 드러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죄를 미워하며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참된 회복의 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되 바로 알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힘써 알아가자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머리로, 지식으로, 성경 공부로 채우자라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으려고 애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끝까지 인내하며 사랑하셨던 그 마음을 우리도 자신에게, 이웃에게, 교회에게, 나라에게 확장해 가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의 예배를 하나님의 인애로 신실함으로 이루어 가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말씀 속에서도 우리를 싸매시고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이제 하나님께 돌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은 선택이 아니라 생명의 필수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으로 참된 회복을 누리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형식적인 예배와 공허한 고백을 넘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참된 삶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앎이 우리 삶에서 구체적인 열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욕망과 위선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에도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은혜 안에 참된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뜨겁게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과 진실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 결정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와 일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와 인애를 실천하게 하시며 우리의 말뿐인 회개가 아니라 변화된 삶으로 주님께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형식에 그치지 않도록 진정한 순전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향한 돌이킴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비록 우리의 죄와 연약함으로 인해 주님을 떠났을 때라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언제나 같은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며 다시금 회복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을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어 주시며 죽었던 우리 영혼을 다시 살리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인자와 진리를 바라보게 하시고 온전한 순종과 헌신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의 악한 가운데서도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따라 제사보다 인애를 원하신다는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삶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